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름송이에요. 안녕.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준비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또 오늘 준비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기 전에 기초를 하면서 이렇게 같이 얘기하면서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출발! 사실은 제가 집이 2층에 제 평소에 화장대가 있고 3층에 이제 촬영하는 화장대가 있어서 이게 세팅을 계속 계속 해야 돼요. 이제 2층에 있는 제 화장품들을 다시 3층으로 옮기고 막 이래야 되기 때문에 이게 세팅을 하면서 시간이 조금 걸리거든요. 항상 그동안 피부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오늘은요, 완전 존꾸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왜냐? 이제 제가 지난번 겟레디에서 요즘에 재밌는 촬영을 하고 있다고 송중이분들께 살짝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오늘 그 촬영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진짜 오랜만에 방송 출연을 하게 됐어요. <laughs> 왈가닥 뷰티라는 뷰티 프로그램인데 이제 SBS 퍼니 채널에서 방송을 하고요. 이제 메인 MC는 그렇게 5분인데, 이제 저는 메인 MC는 아니고 그 중에 이제 뷰티카라는 코너를 제가 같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코너가 뭐냐? 제가 옛날에 얼짱시대 촬영할 때 훈녀훈녀대다 촬영했던 거 기억하세요? 약간 그것처럼 이제 makeover 해주는 그런 건데요. 뷰티카라는 이제 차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뷰티 고민을 가지신 분들이 타가지고 저희만의 샵으로 데려가서 저랑 제가 이제 메이크업 담당이고, 이제 우호림 쌤이라고 또 이제 헤어 디자이너님이 계신데 그분이랑 이제 저랑 이런 메이크업 고민이나 뭐 헤어 고민 이런 거에 대해서 같이 해결을 해드리는 그런 이제 코너를 맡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저랑 그 유튜버 분 중에 프리지아님이랑 이제 번갈아 가면서 메이크업을 고쳐주는 그런 역할로 나오게 됐는데, 오늘은 이제 프로그램 제작 발표회가 있어요. 5월 11일에 첫 방송을 하는데 제작 발표회 같은 거는 솔직히 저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너무너무 떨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다행히 시간이 좀 저녁이라서 좀 널널해요. 준비하면서 이따가 가서 만약에 시간이 된다면 브이로그도 짧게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즘에 너무 데일리하고 약간 연한 메이크업 많이 했잖아요. 근데 오늘 엄청 센 메이크업을 할 건 아닌데 제가 정말 작정하고 꾸밀 때 사실 막 오랜만에 방송을 나가게 돼가지고 제가 23살 때인가 2살 때가 마지막이었거든요. 거의 한 6, 7년 만에 하는 거라서 시작하기 전에 걱정이 엄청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때는 멋모르고 철없을 때 그냥 재미로 했던 방송이라면 이번에는 내가 진짜로 뭔가 어설프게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왜냐면은 그때는 이제 저는 메이크업에 대해서 막 잘 아는 것도 아니었고 이런데 지금은 어쨌든 뷰티 유튜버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내가 어설프게 했다가 괜히 엄청 막 욕먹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그냥 지금 재밌게 촬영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맨날 유튜브 할 때 혼자서만 촬영을 했잖아요. 맨날 혼자 카메라 앞에 두고. 근데 여러 사람들이랑 촬영하니까 재밌더라고요. 시간도 훅훅 가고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2화, 4화 이렇게 막 짝수화로 나오는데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밤 11시에 해요. 근데 이렇게 기초를 하고 오늘 쿠션을 이제 테스트 중인 어성초 쿠션을 써줄 거예요. 제가 피드에도 몇 번 올렸는데 쿠션 샘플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몇 번이나 빠꾸를 넣고 이번에 컬러도 너무 마음에 들고 텍스처도 마음에 들고 이래가지고 한번 오늘 써보고 지속력도 좀 보고 이럴라고 가져와 봤습니다. 아, 나 이거 하기 전에 이거 좀 발라줘야겠다. 짠! 이거 그 샤넬 베이스 써봤는데 너무 촉촉하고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샤넬 쿠션이랑 해가지고 되게 잘 써주고 있습니다. 샤넬 쿠션 진짜 잘 쓰고 있긴 한데 컬러가 너무 어두워요. 밝은 컬러 만들어주세요, 샤넬님. 살짝만 발라주고 샘플 쿠션을 발라볼게요. 이제 또 테스트 할 때는 베이스 지금 바르고도 테스트를 해보겠지만 또 안 바르고도 나중에 계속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일단 컬러가 피부가 조금 노란기가 많이 돌다 보니까 적당히 화사한 핑크빛의 그런 느낌을 원했는데 다행히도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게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이번 컬러는 합격입니다. 지난번까지도 살짝 핑크기가 더 들어가면 좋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는 너무 매트한 쿠션을 요즘 피하고 있어가지고 적당히 촉촉하되 세미 매트로 마무리되는 그런 쿠션 만들고 싶어요. 저는 요즘 이렇게 얇게 발리는 쿠션이 좋아요. 지금 양 조절을 조금 잘못해서 이쪽은 조금 많이 발리긴 했는데 좀 이 정도로 얇게 커버가 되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컨실러로 부분 부분만 커버를 해주는 게 피부가 훨씬 좋아 보이는 것 같아서 몇 번 샘플링을 더 거쳐야 완성본이 나오겠지만 지금 컬러랑 텍스처는 이 정도면은 한 70% 만족이에요. 이제 여기서 지속력이랑 darkening 이런 거를 더 봐야겠죠? 진짜로 화장품 만드시는 분들 존경해요. 저는 만드는 건 아니고 제가 계속 테스트를 해보고 제 마음에 쏙 들 때까지 찾고 있잖아요. 근데도 되게 번거로운 일들이 많더라고요. 거의 작년부터 지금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아직까지 마음에 쏙 드는 샘플은 못 받았어요. 그리고 막 퍼프 같은 것도 솔직히 저는 별로 신경 안 썼는데 퍼프에 따라서 이제 쿠션이 어떻게 표현됐냐 이런 것도 엄청 달라져가지고 퍼프도 샘플 엄청 많이 받아보고 테스트해보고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런 물방울 모양 퍼프가 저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쿠션이 나오려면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 어성초 쿠션에 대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을 기다립니다. 이렇게 피부에 트러블이 없는 곳은 되게 얇게 발라주고 그리고 트러블만 살짝 커버해주면 확실히 피부가 화장이 두꺼워 보이지도 않고 예쁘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피부 화장을 마무리를 하고 눈썹을 그려줄게요. 이게 one brand 메이크업을 하면 좋은 점이 제가 평소에 막 솔직히 샤넬 이런 브랜드는 잘 써보지 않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처음으로 막 다 써보면서 의외의 꿀템들을 발견한다는 점? 그런 게 진짜 좋아요. 뭐든 자기가 써보고 경험해봐야 알잖아요. 아무리 아무리 좋다 그래도. 그래서 평소에 안 쓰는 브랜드 제품들도 써볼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막 one brand 메이크업 브랜드 추천해주실 때 제가 안 써본 브랜드 이렇게 찝어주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쉐딩으로 살짝, 원래 평소에 이런 것까지 신경은 잘 안 쓰는데 그거 아시죠? 이렇게 꼭 꾸미는 날 괜히 더 욕심냈다가 더 망하는 거. <laughs> 전 특히 머리는 더욱더 그렇더라고요. 맨날 뭔가 신경 쓰는 날은 머리가 더 망하는 느낌이야. 아, 그리고 요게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 이름이에요. 거기서 이제 메이크업 해줄 때 제 화장품들을 두고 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항상 스티커로 브랜드 이름을 가려주십니다. 그래서 막 오히려 공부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것저것 준비를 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막 유튜브 공부도 하고 그러니까 좋아요. 근데 옛날에 방송 촬영할 때는 거의 아침 9시에 시작해서 밤 12시 막 이렇게 끝났거든요. 진짜 대단하죠. 12시간 이상을 촬영을 했어요. 근데 그때는 그래도 막 끝나고 놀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한 2시간? 촬영하는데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하고 나면 진짜 기가 다 빨려. 확실히 이게 20대 초반과 후반에 그게 확 와닿았어. 그때는 진짜로 친구들이랑 놀러 가는 거였다면 지금은 좀 부담감을 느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확실히 체력적으로 다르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섀도우는 섀도우 이거 써보고 싶었는데 에뛰드에서 이번에 새로운 팔레트가 나왔더라고요. 근데 괜히 이런 날 이제 처음으로 또 다른 섀도우 썼다가 망할 때가 있어요. 진짜로. 평소에 쓰던 거 안 쓰고 이뻐 보이는 거 썼다가 손에 안 익어가지고 막 망하고 그럴 때가 있어서. 근데 뭐 이 정도는 무난무난한 컬러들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에 로제 와인 이 팔레트 새로 나왔는데 예쁜 것 같아요. 립이랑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예뻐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에뛰드에서 제가 에뛰드 쉐딩 되게 잘 쓰잖아요. 고맙다고 한 죽을 때까지 써도 남을 양의 쉐딩을 보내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근데 눈에 너무 심하게 핑크를 올리면 안 돼요. 그냥 적당히. 오늘 또 이거 댓글 달리겠는데요. 아또핑? 아름송이 또 핑크 메이크업? 누가 저번에 그렇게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아또핑이라고. 약간 브라운. 이거 브러쉬 진짜 좋아요. 필리밀리 530 약간 커다란 총알 브러쉬인데 이거 개인적으로 섀도우 바를 때 너무 좋더라고요. 뭐도 보들보들하니 요즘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라인. 여기 눈 앞머리를 조금 두껍게 그려줘야지 멀리서 봤을 때 눈이 진짜 커 보여요. 이거 브러쉬로. 오늘 이거 붓펜은 클리오 거 써줄 건데 이거 제가 지난번 클리오 원브랜드 때 이것도 알게 된 꿀템이죠. 또 좋아요. 왜냐면은 여기는 컬러가 예쁜 게 많이 나와. 오늘 조금 길게 그려줘도 되겠죠? 마스카라는 오늘 새 거를 뜯었어요. 이거 페리페라 마스카라 좋아하는데 약간 오래 써서 굳어지니까 막 속눈썹에서 가루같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새 거를 뜯었습니다. 그리고 내 속눈썹을 최대한 해준 다음에 인조 속눈썹을 부분 부분만 붙여줄 건데 그러면은 막 그렇게 속눈썹 붙인 티도 안 나고 저는 속눈썹 붙이면 오히려 눈이 좀 더 답답해 보이는데 그게 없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내 속눈썹을 일단 최대한 컬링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속눈썹을 요거를 써줄 건데 제가 끝에만 붙일 거거든요? 근데 요 끝에 있는 거를 붙이기에는 얘가 너무 길어요. 제 속눈썹에 비해서. 그래서 한 중간 정도 애들을 커팅을 해가지고 써줄 거예요. 보이시나요? 요만큼만 붙여줄 거야. 완전 티 안 나게 이렇게. 요게 진짜 조그만한 거지만 카메라에서는 효과가 진짜 있더라고요. 오, 나 아주 한 번에 잘 붙는구만. 이렇게 붙여주면 되고 더 붙이고 싶은 부분 있으면 그 부위 커팅해가지고 조금씩 더 붙여주면 됩니다. 여기가 비었거든요. 지금 오늘 좀 느낌이 좋으니까 여기도 한번 붙여봐야겠어.
이러고 한 번 더 컬링을 해주면 이제 완벽하다고요. 여기 끝에만 살짝 반 붙였는데 티가 안 나죠, 많이? Good. 오늘 엄청 잘 됐어요. 이렇게 해주고 눈 화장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으니까 다른 화장은 좀 빨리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쉐딩은 이거 페리페라 쉐딩 뽀가졌어요. 왜 구멍도 뚫렸어. 엄청 많이 써가지고. 눈 밑에 글리터. 요 컬러 예쁘겠죠? 요거 한번 써볼게요. 약간 연 핑크라서 나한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쵸? 이거 그냥 롬앤 요거 써줘야겠다. 평소에 많이 쓰는 걸로. 아, 언더 속눈썹 진짜 안 하는데 오늘은 해줘야겠어. 눈화장 좀 진하게 하면은 렌즈를 껴야 예쁜데. 그렇지 않아요? 근데 나는 렌즈를 못 끼니까 좀 그게 아쉽네. 렌즈 정말 예쁘게 낄 수 있는데 눈이 너무 아파요. 그러면. 오늘은 글리터 요거 얹어줘야지. 제가 좋아하는 거 빔크러쉬. 이게 큰 입자들이 많아서 이뻐요. 블러셔는 평소에 많이 쓰는 걸로 쓰고 마무리를 할게요. 왜 립을 안 바르냐? 지금 뭐 먹을 거라서 <laughs> 립 이따가 밥 먹고 바를 거거든요. 아, 근데 안 되는데 또 배 나오는데. 또 괜찮아요. 왜냐면 오늘 달라붙는 옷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 합리화. 지금 너무 배고파요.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근데 어차피 지금 바르면은 지워지니까. 이렇게 닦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파우더는 가지고 가서 수시로 두들겨 줄 거예요. 아, 뭔가 오늘 마무리가 좀 애매한지? 머리도 안 하고 <laughs> 입술도 안 발라서. 아, 오늘 입술은요. 요즘 잘 바르는 조합인데 요거 제가 자주 쓰는 로즈벳 요거랑요.
요거 이렇게 바탕 깔고, 그리고 이번에 예쁜 거를 발견을 했어요. 이거 가쁜 생기 요건데 이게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톤 다운 핑크인데 살짝 형광기 돌아서 예쁘더라고요. 적당히 채도가 탁 돌아서 예쁘죠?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 조합을 잘 바르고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바르면 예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머리는 미용실 가서 오늘 드라이 받을 거고요. 그러면은 여러분 이따가 만나요. 여러분, 저는 이제 출발을 합니다. 오늘 드레스 코드가 수트인데 제가 수트를 입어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자켓을 입었어요. 자켓도 진짜 잘 안 입는데. 빨리 가서 머리를 하고 거기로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미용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방금 그룹 했더니 앞머리가 멋있죠? 저 오늘은 약간 높게 반묶음 할 거예요. 살짝 힙하게. 저 머리하고 지금 시간 좀 남아서 근처 카페에서 음료수 마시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오늘 화장 진짜 잘 먹었죠? 그 샘플 쿠션이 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눈화장도 완전 잘 되고 머리도 예쁘게 됐어요. 오늘 뭔가 집에 들어가기 싫은데. 저 셀카 한 만 장만 찍고 오도록 할게요. 제 오늘 미션이고요.
준비되면
이거를 들고 전달을 하면 됩니다.
네, 저희 버짓 없으니까.
아니 근데 솔직하게 이거 얘기해도 돼요. 저희 단톡방에
솔직하게. 정말요?
아니 너 우리 단톡방에서 가장 많은
어서 와주십시오.
와.
우리 아름송이 씨. 오.
힙한 남인 5명이서 저희가 처음 만나서 어느 정도로 조화가 좋을지 여러분들 시즌 1 그리고 1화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정말 일반적인 보편적인 뷰티 예능보다는 훨씬 더 예능적인 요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재밌고요. 여러분들 지루하시지 않게 저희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왈가닥뷰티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왈가닥뷰티 화이팅!
화이팅! 둘, 셋! 박수 좀 보내주십시오. 일단 인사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자분들께.
안녕하세요. 뷰티카에서 메이크업 담당하고 있는 뷰티 크리에이터 아름송입니다.
와.
너무 예뻐요, 정말.
진짜요, 진짜요.
실물이 훨씬 예쁘시네요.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연예인을 봐서 신기해요.
아니, <laughs> 네.
아우, 저희가 신기한데 지금.
아니, 그럼 뷰티카에서 정확하게 또 어떤 것들을 좀 많이 역할을 좀 하고 계세요?
네. 저는 이제 메이크업 고민 있으신 것들을 제가 약간 야매로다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야매로다가. 야매. 네. 아.
제작 발표 끝났는데 너무 긴장해서 지금 겨드랑이가 다 젖었어요.
해줘야 돼요. 5월 4일을 건너뛰면 제가 지금 스튜디오에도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결정을 해줘야 돼요. 그쪽에다가도.
아, 너무 긴장했어요.
진영 씨가 씨가 좀 좋을 것 같다.
저 이런 거 처음이라서.
근데 이런 제
땀 여러분, 저는 끝나고 오늘 첫 끼를 먹으러 왔습니다. 형군 인사해. 저는 지금 너무 힘들어요. 솔직히 30분을 갔다 왔는데 김이 다 빠졌어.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여러분 많이 많이 봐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